얼굴에 영향을 미치는 4가지 음식. 얼굴에 영향을 미치는 4가지 음식. 셀리악병에 걸리지 않았어도 블랙헤드가 생기거나 얼굴이 붓는다면 일정 수준의 글루텐 불내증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다. 잘 안 믿길 수도 있겠지만 직접적으로 얼굴에 영향을 미치는 음식들이 있다. 과연 어떤 음식들인지 자세히 알아보자. 1. 와인을 많이 마시는 사람들은 특징적으로 주름이 눈에 띈다거나 콧등에 잡티가 있다. 또 눈 아래에 작은 주름이 있고 눈꺼풀이 부어올라 있는 특징을 보인다. 뿐만 아니라 피부는 수분이 부족해 푸석거리고 붉은 색을 띈다. 모공도 커졌을 것이다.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이유는 와인에 설탕, 살충제, 아황산염이 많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이다. 와인을 마시면 탈수증이 생기는 이유도 여기 있다. 전체적으로 신체는 수분을 잃게 되는 것이다. 와인을 많이 마시면 간은 더 많이 일해야 하고 이는 다음날 위와 관련된 문제가 발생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로 인해 피부에 주름이 생기고 피부가 칙칙해지며 붉은 점이 생긴다. 오랫동안 술을 계속 많이 마신다면 장내 세균에도 변화가 생길 것이다. 이는 여러가지 질병이 생기는 원인이 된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3주간 술을 끊어야 한다. 그러면 피부가 다시 재생될 것이다. 별표 참고 글, 레드와인의 10가지 효능 2. 우유 유제품을 너무 과하게 먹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증상과 비슷하게 나타난다. 눈 아래가 불룩해지고 눈꺼풀이 붓는 특징이 있다. 턱 같은 부위에 블랙헤드와 기미가 생길 수 있다. 또 우유는 낯빛에도 영향을 미친다.
젖당 불내증이 없는 경우도 그렇다. 나이가 많아지면서 젖당을 소화하는데 도움되는 효소의 양을 잃게 되기 때문이다. 또 몸이나 얼굴에 알레르기가 아닌 어떤 변화가 생길 수 있다. 따라서 얼굴이 붓거나 피부 색깔이 창백해졌다면 몇 주간 유제품을 끊도록 하자. 이런 증상이 사라지는지 얼굴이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관찰해보자. 만약 그 사이에 얼굴빛이 좋아지고 증상이 사라졌다면 유제품을 너무 과하게 섭취해서 그런 문제가 생겼다는 것을 의미한다. 별표 참고 글, 식물성 우유의 이점 및 준비하는 법 3. 설탕. 우리가 먹어야 하는 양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의 설탕을 먹는 사람들은 얼굴의 특성이 나타난다. 얼굴 위쪽에 주름, 눈 아래 불룩 튀어나오는 것, 얇고 창백한 피부와 여드름 등이다. 설탕은 적당량만 먹어야 하는 식품이다. 너무 많이 먹으면 살이 찌고 피부 상태에도 영향을 미친다. 설탕은 당화 반응을 심화시키는 식품이다. 따라서 너무 많이 섭취하면 포도당 분자가 콜라겐에 붙게 되고 결국 피부 탄력이 떨어지는 것이다. 피부 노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주름이 생기며 피부 색깔에 변화가 생긴다. 주름과 잡티 없는 완벽한 피부를 만들고 싶다면 제일 먼저 할 일이 설탕 섭취를 최소화하는 것이다. 설탕을 대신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보자. 글루텐. 글루텐이 많이 함유된 음식을 먹는 것은 셀리악병이 있는 사람들에게만 나쁜 것이 아니다. 글루텐을 많이 먹은 사람들의 얼굴은 이마, 뺨, 턱에 블랙헤드가 있고 뺨이 붉으며 얼굴이 부어있는 게 특징이다. 글루텐이 얼굴 상태를 바꾼다는 뜻이다. 얼굴에 이런 징후가 나타나면 내 몸에서 글루텐을 소화하지 못하고 있다는 뜻이다. 글루텐은 다음과 같은 식품에 함유된 일종의 단백질이다. 밀, 호밀, 귀리, 보리. 또 다음과 같은 음료에도 함유되어 있다.
맥주, 위스키, 보드카, 글루텐을 소화하지 못한다고 느껴지면 간단한 테스트를 해보자. 2에서 3주간 글루텐이 함유된 음식을 먹지 않고 피부에 어떤 변화가 나타나는지 살펴보는 것이다. 2주간 글루텐을 끊었는데도 아무 변화가 생기지 않는다면 글루텐을 소화하고 있다는 뜻이다. 즉, 글루텐이 아니라 다른 음식으로 인해 해당 문제가 생겼다는 뜻이다. 어쨌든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흰 밀가루로 만들어진 빵 등의 탄수화물을 안 먹는 것이 가장 좋다.